대표 아이콘 엄정화 씨, 그리고 실력파 뮤지션 윤종신 씨입니다. 오늘도 어, 정확하고 네, 자, 좋은 심사 부탁드리고, 그리고 윤종신 씨, 그 뭐
기대할게요.
네.
윤종신 씨야말로 가요계 선후배들 사이에 정말 왕성한 교류로 예, 뭐 일가견이 있는 분이신데요. 그 가수들 사이에서도 이 슈퍼스타 K에 대한 관심이 정말 뜨거운지 또 궁금합니다.
네.
실제 뜨겁습니까?
그, 일단은 뭐, 뭐 트위터라든지 이런 거 통해가지고, 공개가 되니까 대놓고는 얘기 못하고, 쪽지로 누구 점수 좀 더 주라고. <laughs> 예, 각자 성향이 있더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이거 비밀로 하겠습니다. 누군지 밝히지 못하겠고요.
네네. 오늘 그거 반영됩니까?
아, 그러면 안 되죠.
그건 아니죠. 네, 공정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오늘은 마이클 잭슨의 무대, 아, 정말 저희가 자랑하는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let the people dying.
Don't tell me you were pre me when I saw you kicking dirt in my eye. But eh, you think about my baby, it don't matter if you black or white.
They don't see you as I do. I wish they would try to. I'm sure they would think again if they had a friend like me. Will you man me? Will you turn me on? You know me up on my feet. My lonely days are gone. And if in your heart is joy and laughter, togetherness is all I'm after. Whenever you need me, I'll be there.
I'm starting with the man in the mirror. Yes, I'm asking him to change his ways. And no message could have been.
애쓰면서 부르는 듯한 느낌이 좋았어요. 좋았고요. 당연히 마이클 잭슨 같은 feel은 저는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그래서 김은비가 어떻게 해석하나 열심히 좀 봤고요. 근데 김은비다운 어, 열여덟 살 여학생다운 표정으로 이렇게 막 어, 애써서 부르는 모습이 좋았고요. 전 고음에서 약간 불안한 것도 저는 그렇게 감점을 많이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 점수는요.
네. 자, 이번에는 윤종신 씨 심사평입니다.
아, 우리 승윤 군은 제가 예선 때부터 봐왔는데 너무나 멋진 목소리 톤을 갖고 있어서 그 톤 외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했는데 이때까지 계속 안 나왔는데 사실 어, 우리 강승윤 씨를 좋아하시는 네티즌의 힘으로 잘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하나만 더를 기대했는데 하나까지는 모르겠고 반 개 정도 오늘 좀 다른 걸 좀 본 것 같아요. 좋았고 그리고 굉장히 춤을 추는 데 있어서도 어, 굉장히 흔들림 속에서도 또박또박 잘 지켜내는 모습이 좋았고요. 오늘 약간의 다른 모습을 좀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제 점수는요. 또박또박 야무지게 씹어 부르는 모습이 보기 좋았는데 오히려 계속 듣다 보니까 어, 그 창법이 조금은 이제는 계속 보니까 특히 그 고음을 낼 때 말이죠. 어느 정도 고음 낼 때는 굉장히 뽑아 부르는 창법을 하다가 완전 고음을 가니까 이게 소리를 모으지 못하고 퍼져나온 듯한 창법으로 해가지고 음정이 좀 불안하게 들렸거든요. 어, 본인의 고음 내는 창법 중에서 그 부분은 좀 약간 손을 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잘 살린 어, 가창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제 점수는요.
네. 자, 비교적 높은 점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본인에게는
어, 보기 좋고요. 그리고 근데 지금 본인이 안 하던 거를 안 하던 거를 계속 했다라는 느낌이 계속 들었어요. 처음에 동작도 그렇고 우리 남자 우리 안무하시는 분하고 이렇게 동작하는 것도 물론 제가 춤을 평가하는 거는 굉장히 무리수라는 생각이 들지만 예, 조금 어색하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어, 노래는 너무 잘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이 편곡에 카주는 약간 뜬금없지 않았나 하는 예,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예, 그렇지만 노래는 또박또박 야무지게 잘 불렀고요. 근데 장재인 양에 대한 우리의 평균 점수는 너무 높았나 봅니다. 평균보다는 어, 좀 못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제 점수는요.
네, 똑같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윤종신 씨.
아, 허각 씨는 저번 주에 저희 심사위원들이 얘기할 때 잘했는데 뭔가 아, 이게 더 좀 괜찮은 게 하나 나올 법한데 안 나온다. 엄정화 씨 말씀처럼 그런 느낌 받았는데 오늘도 어, 되게 본인한테 잘 맞는 걸 고른 것 같아요. 되게 잘 들었고 어, 터질 때 잘 터지고 사실 중간까지 조금 좀 밋밋한 느낌이었는데 고음부에서 충분히 스캣 굉장히 애드립 멜로디도 좋았고 그래서 많이 만회를 해서 저는 점수를 잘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점수는요.
네. 자, 윤종신 씨의 점수까지 어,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는데 네. 자, 역시 높은 점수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윤종신 씨.
어, 존박은 어, 굉장히 탐나는 사람입니다. 예, 그 갈수록 늘고 있는 것도 좋은데요. 저는 노래 들으면서 존박이 이 노래를 어떻게 소화할까 되게 궁금했는데 그냥 목소리 이렇게 눈 감고 들으면 물론 뭐 그 사람 정도는 아니지만 라이오넬 리치가 Man in the Mirror를 부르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굵은 목소리가 이 노래를 부르면 이렇게 들리는구나. 예, 이런 느낌 받았어요. 어, 좋았습니다. 아, 아주 좋은 느낌의 가창이었고요. 제 점수는요.
뭐 이런 <laughs> 글귀를 남기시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일단은 이 참가자들이 갈수록 수준이 높아져서 사실 저희 심사위원 세 명이 흠을 잡아야 되는데 흠 잡을 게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심사 보기 되게 힘들고요. 오늘 떨어진 우리 김지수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대회 수준이 많이 높아졌구나 하고 처음으로 느끼게 했던 참가자라서 너무 안타깝고요. 그리고 우리 은비는 내가 광주에서부터 뭐 뽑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가자였거든요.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너무 수고했고요. 그리고 저희 심사 가지고 여러 가지 네티즌 여러분들 말씀이 많은데요. 어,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심사는 심사일 뿐 심사하지 말자. 네.
<laughs> 예, 여러분 심사위원 여러분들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실력은 대동소이합니다. 오늘 탈락한 두 명의 후보자와 그리고 합격한 네 사람의